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단어와 숙어, 문법을 총망라한 영작 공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할 문장은요. 해가 졌기 때문에 우리는 서둘러서 집으로 향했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우선 장문에 들어가기 전에 이 문장은 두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어떤 문장? 해가 졌기 때문에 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절 한 개. 그 다음에 나는 서둘러서 집으로 향했다 하는 주절 한 개. 합해서 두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쉽죠? 자, 그러면 부사절 먼저 해결합시다. 해가 졌기 때문에, 자, 뭐 뭐 때문에 문장과 문장을 합할 때는 반드시 접속사가 필요한 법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태양이 졌기 때문에. 그럼 뭐뭐 때문에 하는 접속사 뭐죠? Because. Because. 그 다음에 태양이 주어죠. 부사절에서 주어는 은, 는, 가이, 뭐뭇은, 뭐뭐는, 뭐뭐가 무엇이, 태양이, 고로 태양이 주어입니다. 자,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물건, 즉 유일한 물건 앞에는 정관사 the를 사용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the sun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졌기 때문에, 태양이 졌기 때문에 우리는 집으로 향했다. 향한 것이 과거이니까 향했다. 그러면 해가 진 건 그 이전으로 봐야 되겠죠. 그러면 향한 것이 과거니까 앞에 해가 진 건 대과거가 돼야 됩니다. 즉 과거 완료 표현이 돼야 됩니다. 자, 해가 지다 할 때는 set. 이건 conjugation이 똑같죠. set, set, set. 현재, 과거, 과거분사 똑같습니다. 그래서 had set. 왜? 과거 완료 표현을 써야 되기 때문입니다. Because the sun has set. 그 다음에 주절. 간단합니다. 우리들은 서둘러서 집으로 향했다. 우리들은 뭐죠? We. 자, 여기서 단어 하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hurry 하는 단어 아시죠? 워낙 기초 단어이고 널리 알려진 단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아실 걸로 믿습니다. Hurry 하면 서두르다 이 말이죠. 근데요, 이 hurry는 서두르다는 뜻도 있지만요. 그럼 어디로? 집으로 이 말이죠. 집이 뭐죠? Home. 이 home은 부사입니다. 방향을 나타낼 때 항상, 목적지를 나타낼 때는 항상 부사입니다. 그리고 이 자체가 집으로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전치사도 필요 없어요. Hurry home 하면 됩니다. Hurry 다음에 바로 home 붙이면 됩니다. 과거니까 hurried, hurried home 하면 됩니다. 만약에 home이 아니고 명사가 오면요. Home은 부사니까 명사가 오면 이땐 to를 씁니다. Hurry to school, hurry to church 이런 식으로 해서 to를 써야 되고, 여기서는 home이 부사니까 to 필요 없이 hurried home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끝내면 너무 섭섭하지요. Because the sun has set, we hurried home 하면 됩니다. 근데 문장은요, 될 수 있는 대로 간결하게 쓸 수 있으면 쓰는 게 좋아요. 그런 원칙이 있습니다. 언어의 관습이라 할까요? 어느 나라 언어든지 그런 어떤 관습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냐? 있다 이거죠. 앞에 because, because 이하절이 부사절이죠. 그럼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절입니까? 이거 뭐야? 분사구문을 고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분사구문을 고칠 수 있는 절은 많지요. 엄청 많습니다. 이유나 때를 나타내거나 조건을 나타내거나 양보를 나타내거나 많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유를 나타내니까 분사구문을 고칠 수 있다. 분사구문으로 고치는 공식. 자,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유를 나타낸 부사절을 분사구문 고치니까 이건 접속사가 필요 없죠. 즉 단문이 된다 이 말이죠. 접속사 없앤다. Because 사라져라 이 말이죠. 두 번째 공식 두 번째가 뭐냐? 앞조와 뒷조를 확인하는 겁니다. 만약에 앞조와 뒷조가 같으면 그 부사절의 주어는 없앱니다. 근데 만약 다르면 그대로 둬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고치고자 하는 부사절의 주어는 the sun, 뒤에 주절의 주어는 we, 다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The sun 그대로 the sun은 그냥 남겨둬야 합니다. 그 다음에 동사 원 세 번째 공식 세 번째가 뭐예요? 동사 원형에 ing 붙이는 거지요. 즉 분사로 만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는 had set, had가 원형으로 돌아가서 ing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having set 이렇게 되겠죠. The sun having set 이렇게 됩니다. The sun having set.
됐습니까? 그럼 그 뒤에 뭐야? We hurried home. 아주 간단하고 간결한 문장이 되었습니다. 그죠? 예. 자, 이 문장에서의 핵심 포인트는요. hurry 하는 동사가 서두르다는 뜻도 있지만 어떤 방향을 향해서 급히 서둘러서 가다 하는 뜻도 있다는 걸 같이 알아둡니다. 뒤에 명사 오면 to를 쓰고 그 다음에 here 하는 뭐 이런 부사, there, 뭐 home 이런 부사 오면 to가 필요 없죠. 자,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는요. 문장이 복문일 때, complex sentence일 때 보다 간결하게 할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나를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절이니까 because 얘가 이건 분사구문으로 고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고치냐? 분사, 분사구문으로 고치는 방법. 첫 번째, 접속사 없앤다. 두 번째, 앞주어 뒷주어 확인한다. 같으면 없애고 다르면 그냥 둔다. 세 번째, 동사 원형에 ing 붙인다. 자, 두 번째 문장. 이번엔 이런 걸로 한번 해보죠. 그 황태자는 다시는 왕궁으로 돌아올 수 없는 운명이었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황태자가 뭐죠? 그냥 태자, 그냥 왕자는 뭐죠? Prince, Prince. 공주일 때는 남성명사에 ESS 붙이면 되죠. Prince, C E로 끝났으니까, C E로 끝났으니까, E가 있으니까 S, S만 붙이면 되죠. Princess 하면 공주죠. 자, Prince, 왕자입니다. 근데 황태자는 다음에 왕위를 계승받을 수 있는, 계승받는 왕자지요. 고로 앞에 crown 하는 말을 붙입니다. 왕관 아시죠? Crown, Crown Prince, 황태자입니다. 자, 그러면 그 황태자는 the crown prince, the crown prince, 돌아올 수 없는 운명이었다. 돌아올 수 없는 운명이었다. 돌아올 수 없는 운명이었다. 여기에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거 알아두시면요. 여러분들 아주 앞으로 편하게 문장을 만들 수 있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 be to 용법이라는 겁니다. be to 용법이란 비동사 다음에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 이 be to 용법은 여섯 가지가 있어요. 이 be to 용법은 여섯 가지가 있어요. 너무 많죠? 그러니까 오늘 일일이 다 설명할 수 없고요. 중요한 뜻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정을 나타낼 때 쓸 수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나는 오늘 밤 그 파티에 참석할 예정이다. I'm to attend the party tonight. 나는 오늘 밤에 am to 예정이다. Attend 하면 참석하다, 출석하다, 그죠? 어디에? The party, 그 파티에 tonight, 오늘 밤. I'm to attend the party tonight. 자, 두 번째, be to는 must의 뜻이 있습니다. 즉, 해야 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아주 유명한 말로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What, 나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What, 어떻게 am I to do? What am I to do? What am I to do? What am I to do? 이때 am to, 그죠? be to입니다. 의문문이니까 주어가 사이에 낀 것뿐이죠. What은 무엇 한 뜻도 있지만 어떻게 한 뜻도 있죠. What am I to do? 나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세 번째, 이놈은 can의 뜻이 있습니다. Can, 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씁니다. be to는요. 말로만 예를 들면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어떤 소리도 들을 수 없었다. 이걸 수동태로 치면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겠어요? Not a sound was to be heard. Not a sound was to be heard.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오늘 구체적으로 설명은 할 수 없고요. 나중에 기회 되면 능동이었을 때의 문장의 모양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여기 나온 운명입니다. 운명. 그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운명이었다. 그는 그의 어머니를 다시 만날 수 없는 운명이었다. 뭐 이런 거. 예. 그건 이 본문으로 예를 대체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이 본문을 만들 때 이 운명의 예를 그 문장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다섯 번째, 성립이라는 게 있어요. 참 좋은 얘기입니다. 이거 성립. 뭐뭐인 것이다. 우리가 대화하거나 글 쓸 때 많이 필요로 하는 표현입니다. 나의 계획은 뭐 방학 동안에, 이번 방학 동안에 동해안으로 가는 것이다. 뭐 이런 거. 또 나의 목표는 여기에 내 자신의 집을 짓는 것이다. 뭐 이런 거. 뭐뭐인 것이다. 나의 목표는 my aim is입니다. To, to, be to. 아시겠죠? 뭐뭐인 것이다. 뭐냐? Build, 짓는 것이다. To 다음 동사 원형 와야 되니까 뭐를? My own house here. 내 자신의 my own, 내 자신의 house, 집을 어디? Here, 이곳에 이 말이죠. My aim is to build my own house here. 이 지점에 해서 뭐 in this spot 할 수도 있죠. In this spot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뭐 뭐 하겠다는 의도, 의도를 나타낼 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조건절, 즉 if절에서 사용될 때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be to가 if절, 조건절 속에 사용될 때는 be to는 의도를 나타냅니다. 즉 뭐 뭐 하려고 하다 이런 뜻입니다. Intend to의 뜻입니다. 자, 너가 성공하려면 너의 일에 몰두하라. 어떻게 할까요? If you are to succeed. If 한다면 if 조건이죠. You are to succeed. 성공하기를 원한다면, 성공하려고 한다면 you should devote yourself to your work. 너 자신의 너의 일에 몰두해야 한다. 혹은 그내 공부에 몰두해야 한다면 뭐 your study 하면 되죠. Your study 하면 됩니다. If you are to succeed, you should devote yourself to your work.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상 be to 용법 여섯 가지를 일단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그 황태자는 돌아올 수 없는 운명이었다. 운명이, 운명이거든요. 그럼 be to를 빨리 연상해내야 됩니다. 연상하셔야 합니다. 자, 문장 만들어보죠. 아까 황태자 뭐라고 했죠? The Crown Prince. 과거니까 be동사 was. 왜? be to를 쓰니까. 부정은 필요하면 be동사 하면 들어가죠. to 부정사 앞에 오죠. 그래서 was never to return 어디로? To the palace. To the palace. 황궁으로 이 말이죠. 왕궁으로 이 말이죠. The Crown Prince was never to return to his palace. 혹은 to the palace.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Crown Prince was never to return to the palace. 이 문장의 중요한 핵심 포인트. 바로 be to 용법 오늘 여섯 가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Crown Prince, 황태자 혹은 왕세자 이 단어도 꼭 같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바이바이.